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은 찬양을 받기 위해서 지으셨다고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온땅의빛 성문교회 서정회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요즘 미라클 모닝 설교를 듣다 보면 설교도 설교인데 그 설교 뒤에 찬양이 참 은혜롭다는 그런 피드백을 많이 받습니다. 여러분, 또 이 미라클 모닝을 들으실 때 찬양을 끝까지 들으시면서 마음으로 기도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안에는 찬양과 관련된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는데요. 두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전투를 앞둔 여호사밧 왕이 선봉에서 찬양대를 앞세워 하나님을 찬양하게 합니다. 그 찬양이 시작되자 적군인 모압과 암몬 동맹군이 완전히 격퇴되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6장에는 사도 바울이 전도하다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깜깜한 감옥에 갇혀있을 때 그날 밤에 바울과 실라가 그 매임 속에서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양하자 옥문들이 열리고 간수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두 사건은 무엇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까? 어떤 고난 속에서도 찬양을 잃지 않으면 문제 해결의 역사가 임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찬양의 힘이요, 찬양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 속에서는 우리가 수많은 어려운 일들과 힘든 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 성도들이 붙잡아야 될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 하나님을 높이는 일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그 찬양이 능력이 되어 우리의 삶의 모든 얽매인 쇠고랑들을 다 풀어버리고 감옥같이 답답한 인생의 문제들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많은 위기와 어려움들을 가지고 살아가고요. 우리 교회들도 침체 위기를 맞고 있다고 많이 진단합니다. 시대마다 늘 다양한 문제가 있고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어김없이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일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그 목적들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일이에요. 이 백성은 내가 찬양받기 위해서 지었다고 말씀했기 때문에 어렵고 힘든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한다면 여러분의 창조의 목적에 합당한 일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말씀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요구사항이에요. 이렇게 살아라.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요구사항이에요. 하나님, 이것 해주십시오. 그래서 말씀과 기도가 서로 상호간에 작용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구축합니다. 하지만 찬양은 어떤 것입니까? 찬양은 어떤 요구가 아니에요. 찬양은 어떤 계약이 아니고 찬양은 진정성 있는 관계예요.
주님께 진심을 담아 드리는 고백이에요. 그래서 찬양 속에는 인격적인 교제가 있고 하나님과 마음과 마음을 나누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찬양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내 심정을 다하여 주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진심 어린 고백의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아주 중요한 목적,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목적, 나를 창조한 목적, 나와 하나님과 그 교제하는 진실성이, 진정성이 바로 이 찬양에서 나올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자, 우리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고 그 성벽을 뱅글뱅글뱅글 돌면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느헤미야 12장 27절에서 43절까지 읽고 오겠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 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벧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웻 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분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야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맛다냐의 증손 미가야의 현손 삭굴의 5대손 아삽의 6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래와 길랄래와 마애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덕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이로 옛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추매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하였고 제사장 엘리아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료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웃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예스라히야라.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네, 27절은 이렇게 말하죠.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는 봉헌식을 지금 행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0절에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 전에 섰고 또 나와 만장의 절반도 함께하였고 제사장 엘리아김과 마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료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고 또 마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살과 웃시야와 여호하난 등등등 사람들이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리고 마지막 43절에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성전 봉헌식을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해서 드디어 이 성벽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진행할 수 있었고 완성할 수 있었다는 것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온 백성들의 목소리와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가득합니다. 그리고 성벽을 따라 행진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혹시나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다면 어떤 마음일까요? 여전히 죄된 마음이겠죠. 여전히 하나님을 높이는 게 아니라 내가 높아지기를 원하고, 아니면 내가 뭔가를 잘했다고 생각하고, 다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다 내가 잘해서 된 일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단 일이라도 행한 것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희생과 섬김으로 우리가 구원받게 된 것이지 우리는 단 일도 구원을 위하여 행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뭔가를 잘했는데 왜 나한테는 안 해주네, 내가 이걸 이렇게 했는데 왜 안 되네, 이런 불평불만이 아니라 정말 나를 구원하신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 감사를 찬양할 수밖에 없는 우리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찬양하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찬양하지 못하는 인류는 노아의 홍수의 심판을 불러왔습니다. 죄가 관영했기 때문이에요. 스스로 자기를 높이려고 바벨탑을 쌓으며 계속해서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다 무너진 성벽을 다시 일으켜 세우신 분이 계십니다. 이러한 죄악으로 가득한 이 땅을, 피조물이 탄식하게 되는 이 땅을 놀라운 구원으로 회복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무너진 이 성전을 재건하시고 회복하시고 구원하시고, 그리고 그 구원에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으며 오직 은혜로 구원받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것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5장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대속을 찬양하며 성령 충만함을 입은 성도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피차 복종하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신령한 노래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를 수 있는 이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이 끝나고 나오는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께 마음껏 영광 돌리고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왜 지으셨습니까? 찬송받기 위하여 지으셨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주님의 그 놀라운 대속의 은혜, 나를 위하여 새로운 성전을 지어주신 그 주님의 은혜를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주님, 주님의 그 십자가 나의 성전되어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은혜로 우리가 구원 얻게 되었고 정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지위가 부여되었사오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사오니 하나님 그 성전을 향하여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마음껏 찬양하며 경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영혼이 힘들고 지칠 때, 괴로움이 내 맘을 누를 때, 당신이 늘 내 곁에 계시기에 전 언제나 행복합니다. 당신이 날 일으켜 주시기에 난 더욱더 강해질 수 있죠. 당신은 날 일으켜 나보다 더 큰 내가 되게 해 줍니다. 당신이 날 일으켜 주시기에 난 더 높이 오를 수가 있죠. 당신은 날 일으켜 나보다 더 큰 내가 되게 해 줍니다. 당신이 날 일으켜 주시기에 난 더욱더 강해질 수 있죠. 당신은 날 일으켜 나보다 더 큰 내가 되게 해 줍니다. 당신이 날 일으켜 주시기에 난 더 높이 오를 수가 있죠. 당신은 날 일으켜 나보다 더 큰 내가 되게 해 줍니다. 당신만을 나 사랑합니다.